안녕하세요, 와디입니다. 럭셔리라는 이제 잡지에 4월 후에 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변에 가시다가 미용실에 가거나 집에 럭셔리를 받으시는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서점에 사셔도 되고요. 쭉 보시다가 와디가 나온다 이러면 찍어가지고 인스타그램 포스팅, 가자! 제가 뭘 알겠습니까? 해가지고 포스팅 잊지 마세요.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 굉장히 재미있는 신발 중에 하나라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신발은요, 바로 조던의 부활 신호탄인가요? 아니면 조던 1만 건재함을 과시하는 걸까요? 바로 조던1 브레드토 제품이 되겠습니다. 일단 박스는 우리가 전부 다 좋아하고 사랑하는, 너무 좋아, 조던1 박스고요. 한번 사이즈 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10이에요. 저는 공홈에서, 나이키 공홈에서 성공을 했고요. 항상 10을 사는 이유는 조던 1은 옆볼이 너무 쪼이기 때문입니다. 자, 스타일 코드를 한번 볼까요? 555088610, 555088610이 바로 스타일 코드가 되겠습니다. 사실 이 제품을 저는 비교적 쉽게 공홈에서 성공을 해서 역시 조던 1이 인기가 좀 덜 하구만, 아니 조던의 인기가 덜 하구만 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웬걸 커뮤니티에 가보니 속속들이 나오는 성공글과 실패글, 그리고 뭐 올라오는 이제 뭐 여러가지 매물들 보니까, 아, 공급이 굉장히 많았는데 수요가 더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왠지 모를 그 안도감. 아, 그래, 조던 1아 죽지마, 조던 1아 죽으면 안 돼. 왜 조던 1이 사실 자존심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어서 얼마 전에 발매된, 저는 구매하지 못했습니다만 게임 로얄 컬러까지, 사실 옛날에는 그 Shattered Backboard 빼고는, Shattered Backboard는 진짜 나이키에서 힘을 준 컬러예요. 왜냐면 스토리를 그렇게까지 아름답게 만들어낸 컬러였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런 말을 했죠. 근본 없는 컬러, 근본 없는 컬러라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잘 될 줄이야. 게다가 게임 로얄까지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만큼 지금 다른 브랜드들에서 이렇다 할 제품들을 못 내놓고 있다 라는 반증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세요? 그리고 역시 나이키가 저력이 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19만 9천원에 발매된 제품이고요. 바로 우리가 브레드토라고 부르는 그 제품입니다. 바로 에어 조던 1 브레드토입니다.
자, 일단 브레드가 있고 bred toe가 있어요. 지금 만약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조던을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셨거나 신발을 사랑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면 제가 살짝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디의 신발장에서 꺼내볼까요? Bred입니다. 블랙과 red, black, red, black, red, black, red, black, red, black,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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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d. 이게 바로 Bred라는 컬러예요. 블랙과 레드. 그래서 미국 친구들이 Bred라고 부르고 우리나라는 검빨이라는 제품 명, 그러니까 컬러명으로 부르는데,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슬램덩크에서 마지막에 신발가게 아저씨가 강백호에게 국산의 색이다 라고 줬던 그 제품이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조던1 오리지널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블랙토예요. 블랙토. 굉장히 유명한 마이클 조던이 그 루키 때 여기다 이렇게 걸고 그랬던 포스터가 있어요. 그래서 유명해진, 그래서 유명해졌다기보다도 또 조던이 홍보했던 그런 브레드 toe인데, 블랙 toe인데, 이게 black toe인 이유는 toe가 아시죠? 네, toe, 우리 술 먹고 하는 토 말고 이게 발가락이 영어로 toe, toe 따라해보세요. Toe, black toe, 검은 발가락. 네, 발가락이 toe기 때문에 여기가 toe box인 거죠. 네, 그래서 black toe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근데 얘가 나왔어요. 자, 봅시다. Bred. 앞에서 보면 Bred. 옆에서 보면은 black toe, Bred, black toe, Bred, black toe, Bred, black, Bred, black, Bred, black, Bred, bred toe. 그렇습니다. 그 Bred toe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ed와 비교해보면 컬러감이 이렇게 다르게 되어 있고요. 보이시죠? Black toe와 비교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black toe와 비교를 했을 때 요 toe box 컬러가 빨강과 흰색이다 정도를 다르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죽의 컬러도 상당히 지금 보니 다르네요. 여긴 약간 누런 가죽, 바로 셰럿 백보드에서 쓰였던 그 가죽인 것 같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앞코는 일단 맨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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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이고요. 그리고 여기 검정색도 맨들 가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끈은 검정색 끈이 들어가 있고, 오지는 항상 이렇게 끈이 앞에만 끄여져 있어요. 네. 인건비를 절감하려는 뭔가 술수가 아닐까. 그리고 옆에는 이 가죽이 재질이 굉장히 부들부들하면서 약간 aging된 것 같은 하얀색 가죽이에요. 지금 블랙토와 비교해보시면 가죽의 차이, 가죽 색깔의 차이가 확연하게 나시죠? 네, 확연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은 누런 빛의 그런 가죽 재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엉덩이 부분. 아우, 이 조던1의 엉덩이는 정말 이거는 곡선의 예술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도자기를 볼 때, 어떤 고궁을 갈 때 느끼는 그 곡선의 아름다움이 조던1의 엉덩이에선 저는 보입니다. 네. 변태 아니고요. 그래서 그렇게 색깔 colorway가 진행이 됐다. 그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나이키의 조던1이 색깔 노름이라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컬러 플레잉, 뭐 컬러 색깔 장난친다. 그러니까 색깔 배열만 좀 달라놓고 그냥 발매한다. 근데 사실 이거는 브레드를 갖고 싶은 사람, 그리고 네, 블랙토를 갖고 싶은 사람 모두에게도, 그러니까 우리에게 친근한 컬러로 그냥 다가오는 그런 제품인데, 우리에게 굉장히 친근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매칭하기도 굉장히 쉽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사실 브레드토는 그렇게 많은 수량이 발매됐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기를 얻고 있지 않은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저의 마음속에는 브레드나 어떤 블랙토가 훨씬 더 좀 마음속에 들어오는데, 그래도 이 브레드토 자체도 굉장히 스스로도 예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거는 착샷을 끈을 한번 안 끼고 해보도록 할게요. 끈을 다 끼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끈을 그냥 무시하고 끈을 맸다고 칩시다. 컬러감만 보는 거니까요. 근데 이게 빨간색과 청바지가 약간 보색 대비인데 그래도 컬러감만 한번 보시라고. 이 조던1 같은 경우에는 이 옆에 부분이 굉장히 껴요. 우리 아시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75를 신는데 이거는 80으로 신고 있습니다. 색을 봐야 되니까 요거는 안으로 넣어놓고요. 자, 역시 사실 브레드의 느낌보다는 이 흰색 부분의 느낌이 좀 강렬하게 다가와서 이 브레드의 느낌보다는 사실 블랙토의 느낌이 좀 더 강하게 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신발이 딱 특이하게 보이는 정도. 색감은 우리가 친숙한 그런 색깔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끈을 좀 다시 매고 싶네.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예쁜 것 같아요.
그쵸? 네, 한번 착착까지 보셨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조던1 같은 경우에는 조던의 자존심이기 때문에 좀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죽지 않고. 그리고 올 4월 달에 또 나오죠. 무엇이? 섀도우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또 지켜보시고요. 자, 오늘의 브레드토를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신발에 대해 생각하는지 리플로 많이 남겨주시고, 아직도 좋아요와 구독을 안 하셨다면 좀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80% 정도는 구독을 안 하셨더라고요. 구독하기를 좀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밌는 신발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Yes.